골칫덩어리죠. 오늘 전부 인문적 성찰, 도시 인문학, 도시를 내부의 인문적으로 바라보는 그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게 지금 굉장히 큰 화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시 인문학이 뭔가? 삶의 공동체. 여러분, 제가 꾸준히 한 개인의 생애, 그다음에 도시의 생애, 이걸 동시에 가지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도시하고 사람, 똑같은 생애 주기를 갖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때문에 사람과 도시 간의 질적인 가치, 이것은 사실 내면입니다.
끝나가나 봐. 끝나가나 봐.
도시 내면에 있는 가치들을 중요시 집중해야 된다. 그죠? 살기 좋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 더불어서 행복한 도시죠.
20분까지 되지 12시 반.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인구도 유입되고 인재 유출은 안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도시 활력, 이것은 그 다음에 산업화라든지 새로운 도시의 성장 동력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반다. 점심 20분에 끝내. 20분까지 5분만 끝내고 10분 11분부터 시작하면 되지.
인문도시 지원 사업은 뭐 이런 사업이 있습니다. 대략 1억 2천 정도인데요. 이런 이유, 주로 인문학에 대한 사회적 역할을 증진시킨다는 거예요. 인문학이 그동안 이런 기술 문명사에 끊임없이 비판적인 입장을 견지해왔죠. 기술, 우리 인문적 가치가 더 중요해. 그런데 이제는 기술 문명의 한계에 봉착했을 때 불과 10년 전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인문적인 그런 그 역량이 필요하니까 우리한테 도움을 다오라고 자연과학 이공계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정작 인문학 하신 분들은 줄 게 없는 거예요. 원래 줄 게 없는 게 맞죠? 인문학이라는 것은 원래 그렇습니다. 늘 성찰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대안을 제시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능숙하지 않아요. 이공계는 답이 나와야죠. 문제가 보면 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인문학은 답이 없죠. 답이 있으면 좀 곤란하죠. 그건 지답이지. 그렇죠? 그처럼 원래 인문학이 그랬다는 거죠. 그렇지만 인문학을 한다고 해서 이공계를 모른다는 것, 정말 과학기술의 동향이라든지 또 세계적인 그런 변화가 사실 인문학하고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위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기술 문명에 대한 어떤 발전, 이거는 꼭 여러분들이 유의해서 읽어내고 유의해서 함께 따라가지 않으면 어느 순간 격차가 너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문학과 동시에 나가는 거죠. 또 인문 공동체, 주요 내용이 인문 강좌, 체험, 축제 이런 겁니다. 아쉬운 거는 예술입니다. 저는 제가 탱고를 잠깐 한 달 정도 배워봤는데, 대학에서 제가 탱고를 배우고 나서 새로운 삶의 새로운 세계를 제가 알게 됐어요. 딱 한 달 배웠습니다. 왜냐면 저희 집사람이 관리 통제가 심해가지고. 근데 탱고라는 이거를 꼭 총장님 도입을 하십시오. 학생들이 이 세련되고 이 젊은이들이 매너 있고 세련된 것은 가장 섬세하게 사람을 수용했을 때, 대면해봤을 때 하는 겁니다. 대학의 인성교육이 주로 다 예절교육입니다. 근데 예절교육은 이해관계에 달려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교수한테 학점을 잘 받기 위해서 학생